선생님, 큐브는 요 앞에 놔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누가 나온지 김은총! 아, 문 열어! 아, 김은총!
알았어, 나윤아, 나가 나가.
은총아!
나간다고.
아, 은총아!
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뭐야?
돌려줘.
어?
돌려달라고!
뭐를?
너한테 준 사랑!
어?
당장!
아니, 나는
네 거 내 차에 있어.
차, 어?
너한테 준 사랑 그거 다 내 차에 있다고.
아니, 나는 왜?
이제 필요 없어. 결심했어. 우리 끝이야.
난
우리 끝났어. 결심했어. 너한테 준 사랑 그거 다 가져왔어. 그러니까 네가 가져가.
아니,
차에 있어.
알겠어.
뭐 내가 가져다 줄까? 아니면 네가 가져갈래?
아니, 괜찮아. 난 필요 없어.
그래?
야.
나도 필요 없어. 나도 필요 없는데 어쩌라는 거야?
글쎄, 나도 모르지.
그래? 이런 상황에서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니까 내가 가져다 줄게.
아니, 나윤아! 이런 상황이 도대체 뭐야? 나 도저히 모르겠어.
말했잖아. 끝났다고. 다 가져다 준다니까.
사랑을?
아니, 도와줘?
됐어. 안 무거워.
알았어.
자, 가져가.
이게
참깨와 들깨.
네가 나한테 준 사랑이야.
와, 진짜 많다.
삼계탕. 참깨와 들깨가.
또 있어?
우와.
어머, 어머, 또 있어.
아이고, 많다. 오, 만두 많이 줬다.
또 있구나. 우와, 진짜 많다.
그래.
어? 이거 우리 첫 데이트 때 내가 너한테 뽑아줬던 인형. 너가 10만 원이나 써가지고 내가 뽑아줬잖아.
그런 걸 얘기해.
사랑해.
와, 하여튼 이걸 다 어디다 쓰지? 아니, 이걸 다 어디다 두지?
뭐 둘 데가 없겠어? 딴 여자한테 주던지. 아, 이제 내 사랑 돌려줘야 공평한 거 아니야?
어.
돌려줘.
달라고?
가서 가져와. 빨리. 아, 야. 아, 가져오라니까.
아, 알겠어.
너무 소박한데?
자,
이게 뭐야?
너가 나한테 준 사랑.
이게? 아니, 야, 이건 아니야. 야, 절대로 이건 아니야. 이게 다야?
이것밖에 없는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알았어.
왜 그래?
말했잖아, 우리 끝났다고.
아니 글쎄 왜 이러냐고.
왜 이러냐고?
어.
내가 결혼 생각해봤냐고 물어봤을 때 생각나? 12월이었지. 그리고 눈이 왔지.
어.
내가 그때 물어봤을 때 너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잖아. 사람들이 다 그래. 그때 네가 대답했어야 한다고.
누가?
다!
다 누구?
효빈이가!
효빈이? 걔가? 걔가 뭘 한다고?
걔가 그랬어. 걔가 그랬단 말이야. 네가 대답 안 했을 때 눈치챘어야 한다고. 걔 말이 맞아. 너 날 사랑하지 않아.
아니야.
됐어. 그래도 난 어떻게든 노력했어. 널 사랑하게 만들려고 내 사랑을 모두 다 줬어. 그래서 이제 나한테 남은 사랑이 하나도 없어. 이거 잘못된 거야. 그래서 다시 가져갈 거야.
어디로?
벗어날 거야.
이 동네에서 벗어날 곳이 뭐가 있어?
있어, 너!
나?
그래, 너 때문에 떠나는 거야. 생각을 정리하고 새 출발할 거야.
아유나.
그래서 이 사람들 다 가져갈 거고 그럴 건데, 근데 이걸 가지고 새 출발할 수도 없고 이걸 다른 남자한테 줄 수도 없잖아. 그렇잖아. 그거 잘못된 거잖아.
딴 남자? 지금 딴 남자가 생겼다는 거야?
아직은 아니야. 앞으로 생기겠지.
아유나.
그래서 내 생각에는 넌 준비가 안 되어 있어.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들이 그 다음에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우리 각자 서로의 사랑을 돌려받고 끝내는 게 최선인 것 같아. 공평하게. 근데 정말 이게 내가 준 사랑의 전부니? 정말로 이게 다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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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아. 내가 안다고. 나 분명 이거보다 더 많이 줬어. 너 잃어버린 거지?
아니야.
너 잃어버린 거지? 내가 알아. 나 이것보다 더 많이 줬다고. 너 지금 장난치는 거니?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야.
장난치는 거 아니야. 장난칠 기분도 아니야. 그냥 나는 네, 됐다. 너 일단 이거 가져가. 나중에 보자.
이렇게 보내면 안 되지.
은총아. 아니.
은총아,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이게 내가 준 사랑이야?
반지야.
어?
반지라고.
이거 정말 반지야?
그래, 네가 준 사랑이 너무 많아서.
11년 동안?
그래.
그래, 11년.
그래, 네가 준 사랑이 너무 많아서 아주 오랫동안 창고에도 놓고 차고에도 놓고 더 이상 둘 곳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한테 여쭤보았어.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면 좋죠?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야. 반지는 줬니? 그러시잖아. 내가 아니요 그랬지. 아버지가 반지를 줘라. 지금이 바로 그때다. 그 말씀이 맞았어. 이게 보기보다는 엄청 큰 거야. 너가 나한테 준 사랑 전부는 아니어도.
그래.
받아줄래?
응.
자, 그럼 여기 가져가.
가져? 근데 내가 준 사랑은? 이게 다야?
거기 있잖아, 그 안에.
이게? 어, 그래?
받아줘.
어, 고마워.
딱 맞네.
은총아, 반지 안 줘도 되는데. 반지 달라는 게 아니었어.
줘야 될 때가 됐잖아.
진짜 예쁘다. 은총아, 미안해. 그냥 오늘 금요일 밤인데 나 혼자 앉아서 생각했어.
어떡해.
아이씨.
진짜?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보지도 못하고 안 아프세요?
네, 안 아파요.
아니에요. 아플 텐데 어디 맞으신 거예요?
등이요.
등이요? 어디 봐요?
피나요?
아니요.
멍은요?
없어요.
아, 그럼 됐어요.
아, 가서 얼음이라도 좀 가져오세요.
아, 됐어요. 이 정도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이 정도로라뇨.
아, 다리미 판으로 맞은 정도로는 아프지도 않거든요.
뭐라고요?
전 통증을 못 느껴요.
아, 제가 무슨 짓을 한 거죠?
괜찮아요.
아니에요. 통증을 못 느낀다니요. 머리가 진짜 이상해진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근데 제가 간호학원 다녀봐서 아는데 거긴 알아요. 머리를 세게 맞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봐봐요. 다리미판은 없어요. 다리미판은 안 아픈 거예요.
이게 뭐예요?
그 리스트 아주 정확한 거예요. 그 리스트 우리 형이 만들어줬어요. 정말이에요. 봐요. 이걸로 되게 머리를 쳐도 절대로 아프지 않을 거예요.
아, 씨.
아파요? 아플 리가 없는데? 봐요? 다리미판은 리스트에 없어요. 이거 정말 리스트에 올려놔야겠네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요. 아, 이게 아픈 걸 리스트거든요. 이 리스트 우리 형이 만들어준 건데 다리미판은 리스트에 없어요.
아파요.
아, 네.
아, 리스트에 올리세요, 그럼.
네. 아. 혹시 다리미판이 무서운 건가요?
아까처럼 그걸 들고 저한테 휘두르면 무섭겠죠.
그래요? 아닌데? 아, 저 무서운 걸 리스트도 있거든요. 이 리스트에도 없어요.
당연히 무섭지 않죠.
아프잖아요.
네.
그럼 무서운 거잖아요.
아니요?
그럼 무서워하지 말라고요?
네.
아픈데도요?
네. 아이, 그걸 들고 아까처럼 저 휘두르면 무섭겠죠.
그래요? 아, 정말 머리가 복잡하네요.
누가요?
아픈 게 뭐고 안 아픈 게 뭔지, 무서운 게 뭐고 안 무서운 게 뭔지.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아, 네, 저요. 선천성 무통각증이래요. 우리 형이요. 나 같은 사람들은 선천성 무통각증이요.
뭐라고요? 누가 그래요?
우리 형이요. 유전성 감각신경장애 4타입이라고도 한대요. 뭐 그냥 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저를 한번 때려보세요.
아, 싫어요.
아, 해봐요.
아, 싫어요.
안 아파요.
아,
볼래요?
아, 아, 그만해!
봤죠?
저한테.
한번 해봐요.
아, 싫어요.
뭐 싫다면 할 수 없죠. 다들 싫대요. 때려보라 그래도 다 도망가요. 그쪽도 가고 싶으면 가세요. 우리 형이요, 사람들한테 내 얘기하지 말래요. 무서워한다고. 그래서 얼마 전에 나도 무서운 걸 리스트에 올렸어요. 하지만
제가 때렸어요.
저를 때렸어요! 못 맞았는데? 형은 저를 때렸어요!
아, 근데 괜찮으세요?
네, 전 통증을 못 느껴요.
아, 통증을 못 느낀다니까 다행인데 진짜 괜찮으세요?
네, 피나요? 멍은요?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괜찮은 거예요.
아, 진짜 아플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아파 보이네요.
그게
괜찮아요?
근데 세상에는요, 피나고 멍들면서 아픈 게 있고요, 피 안 나고 멍 안 들어도 아픈 게 있어요. 그 다 아픈 거예요.
음?
김효빈이에요.
아, 박진영이에요. 11호에 살아요.
아, 남자친구하고 살아요. 에릭이요. 많이 사랑해요.
아, 네, 이사 오는 거 봤어요.
아, 네, 저희 집 지붕이 12월 폭설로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새 출발하려고요.
아, 잘하셨네요. 이 집 주인 모토가 새 출발이래요. 여기서 새 출발하라고요. 형이 그랬어요. 우리도 여기서 새 출발할 거라고.
아,
그런데 우리는 남들보다 좀 늦는 거래요.
그래요? 어때요?
뭐가요?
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
통증? 모르겠어요. 통증이라는 게 뭔지 모르니까. 몰라요. 진짜 못 느끼니까.
그게 날 때부터 그런 거예요?
네, 통각이 발달하지 못하는 거라고 형이 그랬어요.
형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 책 보고요.
아, 근데 그게 책 보고,
감각 발달 지체래요. 인간이 덜 돼서 그렇대요.
그니까 그게 책 보고는 바로 알.
형이 다 가르쳐줘요. 뭐가 아픈 거고.
형이 왜요?
아프니까요.
안 그래요.
거기다가 이쁜 여자도 조심해야 해요.
왜?
이쁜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 마음이 아프대요.
아니, 그
전 운이 좋은 거죠. 모자란 데다가 선천성 무통각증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전 사랑 같은 건 할 일이 없을 거래요.
사랑 같은 건 할 일이 없을 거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차피 뭔지도 느끼지도 못할 거라고.
이봐요. 누구나 사랑을 해요.
어? 어머, 야, 쟤 남자친구 있지 않니?
남자친구 있다며?
아, 죄송해요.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쪽은 귀여워요.
뭘 그럴 수 있어?
저기 거기는 남자친구도 있다고.
아, 네.
그런데 저한테 키스를 했어요. 금요일 밤에 빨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네요.
전 그게 사랑인 것 같지가 않아요. 그쪽하고 남자친구 말이에요.
아, 저 늦었어요. 가봐야 돼요. 늦는 거 싫어해요.
누가요?
남자친구요.
남자친구가요?
네.
사랑해요?
네.
저한테 키스했는데요?
네.
와, 이거 우리 형한테 얘기해줘야겠는데?
아니, 형한테 이래라 저래라 좀 하지 말라 그러세요.
뭐라고요?
아, 형이 하라는 대로 할 필요 없을 것 같다고요.
형이 하라는 대로 안 하면.
저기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 간호학원 다닌 적 있다니까요. 그쪽한텐 형이 아니라 의사가 필요해요. 알았어요? 저 가봐야 돼요.
그렇지만 그래요. 가야죠. 그쪽은 가야죠. 다들 그래요.
아니, 말했잖아요. 늦는 거 싫어한다고.
어, 그만 좀 들어.
죄송해요.
진짠 줄?
또 그랬어요.
아, 괜찮아요.
근데 뭐라고요?
아?
귀여워, 귀여워.
놀래라.
할 수 있어.
핑크.
잠깐만요.
쉽지 않다는 거 나도 알아. 난 그저 세상을 구경하고 싶었어. 그런데 너무 무서웠어. 이 세상에 내가 있을 곳이 정말 없구나 하는 생각뿐이었어. 그러다가 이 세상에 꼭 한 군데 내가 있을 곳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 바로 네 곁이야. 어? 그래서 비행기 타고 택시 타고 달려왔어. 널 만나야 될 것 같아서. 어! 누구세요? <laughs> 이 집은 혹시 다니엘 헤딩 여기 안 살아요?
저기.
헤딩 찾아왔는데.
찾는 분이.
다니엘 헤딩이요. 아, 죄송해요. 여기 사는데 아닌가요? 아, 안 사네요. 그쵸? <laughs> 정말 미안해요. 혹시 그 사람 아세요? 덩치 이만하고 키 이렇게 큰 남자예요. 농구했었어요. 동부 메인 대표 선수였는데 그 센터였나? 아세요? 강했어요. 아, 하키도 했는데. 이렇게 하키.
글쎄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작은 동네에 산다고 동네 사람 다 알아야 되는 것도 아닌데. 여기 있을 줄 알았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이 집을 맡게 되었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그대로 있을 줄 알았어요. 그 사람이요, 자리를 계속 지켜주는 사람이었거든요. 전 그러지 못했어요. 떠나버렸죠.
누구나 떠나죠.
네, 그 사람도 그런 것 같네요. 그 사람은 안 떠날 줄 알았는데 내가 착각을 했네요. 꼭 잡지 않으면 잃어버려요. 꼭 잡으세요. 잃어버리기 싫은 게 있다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여기까지 택시 타고 왔어요. 뱅고어에서요. 그 남자 만나려고.
멀죠? 여기까지 163마일이에요.
네, 그렇게 먼 줄 몰랐어요.
왜 그러셨어요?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공항이 뱅고어예요. 어떻게든 빨리 오고 싶었어요.
왜요?
대답해 주려고요.
네?
마지막으로 봤을 때 나한테 엄청 중요한 걸 물어봤었는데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게요.
청혼했었어요.
아, 그게요.
대답을 못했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왔는데 대답해주려고. 아, 내가요. 대답을 못한 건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대학 가려고 준비 중이었어요. 꿈과 희망을 잔뜩 안고 떠나려는 전날 밤에 그러는 거예요. 결혼해줄래? 세상에! <laughs> 다음날 아침에 떠날 건데 어쩌겠어요.
글쎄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생각 좀 해보고 다음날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와서 대답해주겠다고요. 그러고 떠났어요. 그 사람을 여기 바로 이 자리에 두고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오지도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그게 대답이네요.
아니요! 대답이 아니에요. 전 그냥 세상 구경하고 싶었어요. 대답이 아니에요. 저는요.
네?
그 사람 내가 그래 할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맞아요. 남자는 그럴 것 같지 않으면 그런 질문하지 않죠.
네, 알아요. 아마 밤새 기다렸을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사람한테요.
사랑했어요?
글쎄요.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때는 그 사람도 어렸잖아요. 네, 사랑했어요. 사랑해요. 내가 그 사람 꿈도 희망도 짓밟은 거예요.
그 사람 때문에 걔의 꿈도 희망도 저버려 했을까요? 어릴 땐 누구나 꿈을 꿔요. 그게요, 그냥 꿈과 희망을 짓밟은 게 아니에요. 차라리 싫다 그랬으면 그 사람의 꿈도 희망도 저버렸겠죠. 하지만 싫다고 하지도 않았어요. 아예 말을 안 했어요. 아예 대답을 안 했어요. 오히려 이 행동이 그 사람의 꿈과 희망을 아주 천천히 고통스럽게 짓밟은 거예요. 하루하루가 숨쉬는 것조차 힘들 거예요.
네, 그래요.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귀찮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그냥 세상 돌아다니다가 내가 그때 왜 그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니엘한테요. 그리고 내가 갈 것이 다니엘 곁이구나 하는... 잠깐만요. 방금 호비라고 그랬어요? 내 이름 어떻게 알았죠?
안녕.
다니엘? 몰랐어.
그래.
너무 작아졌다.
너무 많이 잃어버렸으니까 너한테 할 소리는 아니지.
정말 미안해. 난 정말.
괜찮아. 그거 알아? 넌 너무 일찍 왔어.
뭐?
너무 일찍 왔다고. 해가 뜨기 전에 와서 대답하겠다 그랬잖아. 아직 해가 뜨려면 멀었는걸? 몇 시간밖에 안 지났어. 넌 너무 일찍 왔어. 잘했어. 아, 뱅구에서부터 택시 타고 왔다고?
응.
대답하러?
그래.
여보, 밖에 누가 왔어?
아, 누가 길 좀 물어본다고?
이 시간에 누가 길을 물어봐?
그러게, 금방 들어갈게.
알겠어, 빨리 와.
나 가봐야겠다.
뭐?
찾길 바래,
뭐야 이거?
네가 있어야 할 때. 안녕.
Oh my God.
어떡해. 안녕, 다니엘.
가방이 어떤 물어봐야지.
즐겁게 관람하셨나요?
네!
1학년 1학기 마지막 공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호비 다니엘을 두고 유학을 갔고 세상을 구경하러 떠날 때 이 여행 가방을 같이 들고 갔어요.
여자가 남자 역할을 맡게 됐어요.
이 공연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좀 방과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점점 준비라고 할게요.
저희한테도 되게 어려웠는데 1학년 친구들이 되게 그 감정선 잘 따라가려고 많이 한 것 같고요.
1학년 만에 올모스트 메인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정말 다들 <laughs> 너무 귀엽고 그냥 저도 나도 올모스트 메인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퇴장하겠습니다. 가면서 불 좀 켜주세요. 불 좀 켜주시고요.
여기랑 여기 손톱 길이 차이가.
1학년 4반의 감초 김태욱입니다.
감초요? 안녕. 서영TV의 서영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살짝 그런 거 아니야?
태원TV의 태욱이에요.
안녕하세요.
쉬는 시간에
태욱TV의 채원이에요.
태욱이 흰머리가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저
와.
안녕하세요.
즐기는 방법을 배운 것 같아요.
지금은 그때랑 사뭇 좀 많이 다르다고 나는 느껴지거든. 이제는 내가 어떻게 말을 하면 니네가 알아듣고 아, 저기서 뭘 준비하라는 뜻이구나 정도는 알잖아.
봉수 선생님께 인사.
응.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